먼저 참모총장께서 해군 대표에게 계급장을 수여하시겠습니다.
여기 왼쪽에 쓰시고 여기를 보면은
잠깐만 좀 비주십시오. 예.
네.
골드라인을 표시합니다.
네.
그래서 이게 한 줄이 쏘입니다.
네.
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이 부분을 잡으시죠. 뜯으시면 됩니다. 이 부분을.
같이 잡으시죠.
예, 예. 하나, 하나, 둘, 셋 뜯으십시오. 예. 자.
필승!
필승!
신고합니다. 사관후보생 이지호는 2025년 11월 28일 부로 해군 소위의 임명을 명받았습니다. 이에 신고합니다. 필승!
필승!
예.
자, 카메라 보십시오. 촬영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촬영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자, 아들, 처장님 감사합니다.
아드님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회장님, 아드님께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드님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수고했어.
혹시 바로 휴가이신 걸로 아는데 아드님 혹시 뭐 어떤 휴가 보내실 계획이세요?
이어서 참모총장께서 해병대 대표에게 계급장을 수여하시겠습니다.
이제 바로 휴가신데 어떻게 보내실 건가요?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